안녕하세요.
아, 예.
유학자가 풀이한 노자도덕경 46장입니다. 오늘도 임원규 교수님 모시고 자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46장 먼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
천하유도에는 각주마이분하고 천하무도에는 용마생억교니라.
예. 예. 예.
화막대여 부지족이요 구막대여 욕득이니 고로 지족지족이면 상족의니라.
예.
천하에 도가 있으면 달리는 말을 멈추게 하여 똥걸음을 줄게 하지만 천하에 도가 없으면 병마가 교외에서 새끼를 낳는다.
예.
화는 만족할 줄 모르는 것보다 더 큰 것이 없고 허물은 얻으려고 탐욕하는 것보다 더 큰 것이 없다.
예. 예.
그러므로 만족할 줄 알아 만족하면 항상 충족할 수 있다.
예. 예, 이제 여기서 보면은 이제 천하 유도, 천하 무도 대꾸가 돼 있죠, 그죠? 천하의 도가 행해질 때, 천하의 도가 행해지지 않을 때, 이제 이런 말이 표현이 논어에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또 노자에도 많이 나오거든요. 아마 이 당시 사람들의 생각이 아마 다 그랬던 것 같아요. 당시 상태를 무도의 상태, 도가 없는 상태로 혹은 도가 행해지지 않는 상태로 보고, 이제 그 도가 행해지는 상태는 어떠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많이 굉장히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중국의 4대 고전이라 그러면은요, 이제 제1번으로 치는 게 그 역경 혹은 주역이에요, 주역. 그리고 이제 그 2번이 보면 이제 보통 논어, 그 다음에 이제 공자의 언행을 기록했던 논어, 그죠? 도가의 시조가 되는 이 노자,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병서로서 이제 손자 있잖아요. 손자 병법, 이렇게 이제 4대, 중국의 4대 고전이라 그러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지금 이렇게 보면은 그 노자나 공자, 손자, 이 사람, 세 사람이 비슷한 시기인 것 같아요. 보면 이제 BC 이제 500 몇 년경 있잖아요. 그죠? 이런 식의 이제 굉장한 혼란 시기에, 그죠? 어떻게 하면은 이제, 그, 뭐라 그럴까, 인간이 인간답게 살고 세계의 질서를 잡고 미래의 어떤 그 위대한 문화 내지는 문명을 창조해 볼까, 이제 이런 생각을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공자도 보면은 공자 당시에 이제 상태를 이제 무도의 상태로 규정하고 이제 공자가 그 도를 세워 보겠다고 이제 에 보면은 뭐 주유천하라 그럴까, 주유열국이라 그럴까, 약 한 16, 7년 동안 공자가 떠돌고 다니거든요. 그 당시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공자 보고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이제 공자가 도를 <laughs> 세우겠다고 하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laughs> 이제 뭐라고 그랬냐면은, 안 되는 줄 알면서도 행하는 사람, 그죠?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세워보겠다고 애쓰는 사람, 이렇게 이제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공자가 뭐라 그랬냐면은, 이제 그 도가 만일에 행해지면은 내가 이렇게 다닐 필요가 없지만은 도가 행해지지 않기 때문에 내가 마지 못해서 다닌다. 비록 도가 행해지지 않을 거는 나도 알고 있지만은, 그죠? 자기의 의무, 책무, 그죠? 어떻게 보면 운명, 숙명, 사명이 있기 때문에 이제 자기가 다닌다 말이야, 그죠? 그러면서 문왕의 도가 내한테 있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공자가 얘기했던 거 보고 있거든요. 여기서도 지금 보면 노자가 이제 천하의 유도, 무도 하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아주 그 당시를 재밌게 그리고 있잖아요. 그죠? 천하 유도에, 이제 천하에 만일에 도가 있다면 어떠냐? 각주마 이분 해놨어요. 그죠? 이제 각자는 이제 거둬들이라는 말이에요. 달리는 말을 거둬들여 가지고는 요 글자가 재밌어요. 그죠? 요 글자 보면 요거는 쌀미자잖아요. 쌀미자고 요건 다를 이자예요. 그죠? 우리 쌀 먹고 다르게 나오는 게 뭐예요? <laughs> 이 똥분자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죠? 그러니까는 천하에 도가 있으면은요, 전쟁터에 달리던 말을, 그죠? 멈추고 걷어들여 가지고는, 그죠? 그 말이 누는 똥으로, 그죠? 예, 이제 거름으로 만들어 가지고는, 그죠? 농사 짓고, 당시 농경사회니까요, 그죠? 그런 세계를 이렇게 그렸죠, 그죠? 나름으로 희 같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천하에 도가 없으면은, 그죠? 천하에 도가 없으면은, 그러니까는 다 뭐냐면은 모든 사람들이 탐욕을 부려서, 그죠? 이제 그 제후들은 천하를 통일해 보겠다고 전쟁을 하고요. 그 밑에 있는 대부들은 자기가 또 그 제후가 돼 보겠다 그러고요. 그 다음에 또 그 밑에 있는 이제 뭐야, 어떤 가문에 있는 좀 나름으로 있는 시급을 갖고 있는 사람은 또 더 위에 갖고, 만인에 의해서 만인의 어떤 뭐지, 그죠? 뭐라 그럴까, 전부 다 이권 다툼을 하는 상황, 그죠? 그걸 우리가 한번 상정을 해볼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천하에 도가 없다라는 말은 사람의 도가 행해지지 않는다 말이에요. 그죠? 우리가 저는 항상 내가 얘기하지만 <laughs> 내가 자꾸 자주 에버랜드 얘기하는데 에버랜드의 사자 호랑이는 누가 다스립니까?
조련사들이 <laughs> 다드립니다.
<laughs> 힘 있는 사자, 그죠? 힘 있는 사자, 힘 있는 호랑이가 다스리잖아요. 그죠? 근데 적어도 이제 이 노자나 유교 같은 하는 사람들은요, 이제 뭐냐 하면은 인간 사회는 동물의 세계하고 달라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사람의 길, 사람의 도, 사람의 덕이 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동물의 세계는 힘에 의해서, 그죠? 폭력에 의해서 좌지우지 돼 가지고, 그죠? 폭력에 의해서 지배를 하지만은 적어도 인간의 세계는 그런 폭력이 아니라, 그죠? 또 뭐 어떤 다른 그 덕이라 그럴까, 그죠? 뭐 인간이 갖고 있는, 그죠? 인간다움 어떤 것에 의해서 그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인간다움이 그 뭐라 그럴까, 행해지고, 그죠? 인간이 인간답게 사는 게 행해지는 게 바로 도가 있는 거예요. 그죠? 인간이 동물의 세계로 사는 거는 그렇게 폭력이나 야만의 상태로 사는 것이 바로 도가 없는 상태예요. 그죠? 그러니까는 인간이 인간답게 살지 못하고 인간의 도가 행해지지 않고, 그죠? 인간이 주체적으로 살지 않고 인간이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그죠? 인간의 도를 인간의 길을 가지 않고 인간의 덕을 베풀지 않고 사는 상태, 그죠? 이제 물론 이제 그 도와 덕의 내용이라든가 방식에 대해서는 나름으로 이제 규정이 좀 다르게 하겠지만은요, 그죠? 그 유교도 그렇고 노자도 그렇고, 그죠? 항상 어떤 그 도가 있다, 도가 없다는 상태는 뭐냐면 그런 상태로 보는 게 야만, 동물, 그죠? 이런 상태로 사는 거는 무도인 거예요, 그죠? 그렇게 폭력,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그죠? 힘에 의해서, 그죠? 하는 상태가 이제 바로 그게 바로 무도 상태. 천하에 이제 그래 도가 없으면은, 그죠? 흉마예요. 흉마, 흉의 그러면 우리 옛날로 치면은 이제 갑옷 전투복을 얘기하고요. 여기 이제 전쟁터를 달리던 말이에요, 그죠? 전쟁에 쓰는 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이제 어쨌든 간에 이제 천하에 도가 없으면은요, 이제 말이 전부 어디가 가 있겠습니까? 이제 그죠? 전쟁터에 가갖고, 그죠? 전쟁에 동원이 되는 거예요, 그죠? 동원이 돼가지고 어디 왔냐면은 교회에서, 그죠? 전쟁터에서, 그죠? 교회에 이제 군대 부대가 주둔하고 있는 그 교회에서 새끼를 낳는 상태, 그죠? 그렇게 된다. 하나의 어떤 노자가 어떤 이제 이렇게 풍경을 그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죠? 이제 평원기에는 그죠? 그죠? 전쟁터를 달리는 말을 거둬들여서 그 말을, 그죠? 그 똥걸음을 서서 있잖아요. 그죠? 논밭을 이루고 풍족하게 하고, 그죠? 천하에 도가 없으면은, 그죠? 어떻게 보면은 그 아기를 잉태하는 거 신비적인, 그죠? 어떻게 보면은 그런 그 말이 새끼를 낳는 것도, 그죠? 보면은 교회에서 전쟁터에서 새끼를 낳는 아주 그 비도라 그럴까 무도라 그럴까, 그죠? 아주 참혹한 상태, 그죠? 뭐 이런 상태를 이제 상정하면서, 그죠? 예, 이제 나름으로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도가 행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이 나름으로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노자가 얘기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앞에 구절하고 뒤에 구절이 꼭 이제 반드시 잘 매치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그죠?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그렇게 명확하게 매치는 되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이제 연결은 된다고 얘기할 수 있죠. 그죠? 전쟁을 왜 하겠습니까? 그죠? 뭐 탐욕 때문에 하는 거 아니에요. 보면 자기가, 그죠? 전쟁을 통해서 인위적으로, 그죠? 천하를 차지해 보겠다고 전쟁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에 전쟁을 하면은 뭐가 와요? 화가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죠? 사람 죽이고 살리고, 그죠? 물론 이제 전쟁을 잘해서 이기면은 뭐 어떻게 하겠지만은, 그죠? 전쟁을 하면 항상 뭐냐면 그 앞에 또 다른 구절도 있지만은 전쟁이나 폭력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일들은 노자가 뭐 어떻게 경계했냐 하면은 그런 일들은, 그죠? 되돌아오는 경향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폭력은 폭력을 부르고요. 전쟁은 전쟁을 부르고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화는 그랬어요. 그죠? 화라고 하는 것은 뭐뭐보다 더 큰 게 없다. 그죠? 만족할 줄 모르는 것보다 더 큰 게 없다 말이에요. 물론 이제 만족할 줄 모르는 것보다 더 큰 게 없다 두 가지로 생각할 수가 있어요. 지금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세속적인 걸로 생각을 해가지고요. 이제 내가 만족을 모르고요. 이제 나름으로 뭐 내가 지금 백성지가다, 천승지가다, 만승지가다, 뭐 나름으로 이제 충분하게 뭐든지 나름으로 자기 지금 거기 살고 있는 그 자리에서 만족을 할지 못하고요. 더 항상 더 채우려고 더 가지려고 막 할 거 아니에요. 그죠? 백승지가는 천승지가가 되려고 그러고 천승지가는 만승지가 되려고 막 하다 보면 전쟁 일으키다 보면은, 그죠? 그게 뭐가 되겠어요? 화가 되겠죠. 그죠? 그렇게도 이제 풀이할 수도 있고요.
또 다른 한편으로 이제 여기서 이제 그 만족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노자한테 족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도가 내 안에 덕으로서 이제 갖춰져 있어요. 나는 그 도로부터 덕을 얻어 지니고 태어났다 말이에요. 그죠? 하늘은 도로부터 덕을 받아가지고 맑고, 그죠? 땅은 도로부터 하나를 얻어가지고는 그 뭐냐, 그것이 평화롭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은 하나를 얻어가지고 신령스럽고, 그 계곡은 하나를 얻어서 텅 비었고, 그죠? 강과 바다는 하나를 얻어서 모든 것을, 그죠? 강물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물을 전부 받아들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만물은 하나를 얻어가지고는 생장하고, 그죠? 태어났고, 이제 이렇게 얘기하듯이요. 그죠? 여기서 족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제 도로부터 부여받은 덕을, 그죠? 실현하면서 충족시키면서 실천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죠? 인간이 인간답게 사는 거고, 개가 개답게 <laughs> 사는 거고, 어떻게 보면은 귀신이 귀신답게 이제 하는 그걸 하는 거예요. 근데, 그죠? 그렇게 살지 않고, 만약에 이제 항상 내가 두는 얘기지만은, 쉬운 얘기지만은, 배가 물 위로 가지 않고요, 육로로 갈라 그러고요. 그죠? 그 수레가, 그죠? 수레가 그 육로로 가지 않고 그 물 위로 갈라 그러면은, 그죠? 자기의 덕을 실현하지 않고, 그죠? 자기 덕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거 아니에요. 배가 수레로 육로로 갈라 하면 배 못 가죠. 그죠? 수레가 바다로 가면 빠져버리잖아요. 그죠? 그게 또 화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연으로부터 부여받은 덕을 실현하지 못하는 것, 그죠? 충족시키지 못하는 것보다도 화는 더 큰 것이 없고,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고요. 다시 말하면 뭐냐면은, 노자는 도를 벗어나면은, 도로부터 부여받은 덕을 벗어나면은 부도면은 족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도를 벗어나면은 일찍 죽는다 이랬잖아요. 그죠? 그런 식으로 봐가지고 이제 화라고 하는 것은 자기부터 도로부터 부여받은 덕을 실현시키지 못하고 충족시키지 못하고 그 도를 벗어나서, 그죠? 자기가 가야 할 길을 벗어나서 가는 것보다도 더 큰 게 없고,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일상적으로 그냥 있는 구절 그대로 얘기를 하면은 이제 뭐냐면은 자기의 분수라든가 자기가 현재 지위나 현재 자리에 만족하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죠? 더 많은 것을 이제 충족시키고 얻으려고 하는 그거보다도 더 큰 게 없다 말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허물 구자죠. 그죠? 허물이라고 하는 것은, 그죠? 얻을 득자인데요. 그죠? 이제 뭐냐면 아까도 똑같은 말이죠. 그죠? 자기 분수라든가 자기 체면을 무시하고요. 그죠? 더 많이 얻으려고 더 쟁취하려고 하는 것보다 더 큰 게 없다 말이에요. 우리 보면은 자기 분수 무시하고, 그죠? 자기 체면 무시하고, 그죠? 더 많이 얻으려고 더 많이 소유하려고 막 하면 어려워요. 보면, 그죠?
인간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막 그 하잖아요. 그죠? 이제 그 정도 의미가 이제 여기에 허물은, 그죠? 탐욕 부린, 그죠? 탐욕을 부려갖고는 탐욕을 부려가지고 얻으려고 하는 것보다도 더 많이 얻으려고 하는 것보다도 더 큰 게 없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족지족이면은 상족운이라는데 요것도 이제 두 가지로 할 수가 있는데요. 우선 이제 심리학적으로 있잖아요. 그죠? 아까 얘기했듯이 족자라고 하는 것을요, 이제 만족이라고, 심리적인 만족의 상태라고 얘기하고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 모든 존재라고 하는 것은 도로부터 덕을 부여받고 있어 가지고요. 그 자체로 또 원래는 다 충만해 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요. 그죠? 이제 그걸 알아가지고는 이제 만족할 줄 안다고도 얘기할 수가 있고요. 어떻게 보면 또 성경에도 보면은 그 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laughs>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고 하듯이에요. 그죠? 우리 보면 마음 자세가 있잖아요. 그죠? 항상 이제 의에 보면은 그 뭐냐면은 더 아까 여기에 이제 더 얻으려고 탐욕하는 것보다도 있잖아요. 그죠? 지금 현재 자기 상태에, 그죠? 만족할 줄 알아가지고, 그죠? 만족한다면은 이제 심리적으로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항상 만족하다, 뭐, 이 정도로도 얘기, 그 심리적으로는 일반적으로는 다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내가 볼 때는 이제 단순하게 이제 그 정도 해석보다는요, 여기서 족이라고 하는 것은 도가 내한테, 그제 충족되어 있고요. 그 도를, 그죠? 내가 덕으로서 체득해 가지고는요, 그것을 실현할 줄 알아 가지고는 그 도를 체득해서 덕을 실현할 줄 아는 거, 그죠? 그래서, 그래서 그 실현한다면은, 충족시킨다면은, 다시 말하면은 도가 내한테 덕으로 부여되어 있다고 하는 걸 알아가지고, 그죠? 충족되어 있다는 걸 알아가지고, 그죠? 충족한다면은 항상 충족시킨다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항상 어떻게 보면은 도를 체득해서 덕을 실현해 갖고는 계속 그렇게 살면은, 그죠? 나름으로, 그죠? 노자는 이제 그것이 가장 최선의 상태고, 도를 체득해서 덕으로 체득해가지고, 그죠? 그것을 실현할 때 모든 것이 가장 알맞은 상태라고 생각하니까요. 이제 그런 상태다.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구절을 맞으려면은 보게 바로 이제 요게 요 천하 유도 상태 아니에요. 그죠? 천하의 도가 행해지는 상태가 바로 이제 지금 현재 이제 요 그 상태, 그죠? 도가 내한테 충족되어 있다는 것을 알아가지고 충족시키면은 항상 충족하다라는 말은, 그죠? 인간의 도를, 그죠? 알아가지고 체득해서 실천해서 덕으로 실천할 때, 그죠? 그때가 바로 최상의 삶, 최선의 상태다. 이제 그 정도의 의미가 여기에 들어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예.
맹자의 그 진심의 편에서도 보면 그 욕심을 줄이는 거에 대한 어떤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는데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 노자에서의 말하는 그 욕심을 줄이는 것이랑 좀 유학에서 말하는 거랑 좀 어떻게 비슷하고 좀 어떻게 다를까요?
참 어려운 질문이죠. 그죠? 이제 노자, 그 맹자에 보면 맹자 진심장에서 이제 그 수양론에서 이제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이제 그 수양하는 최선의 상태는 이제 여기 보면은 그 이제 과욕, 그죠? 욕심을 적게 하는 것보다도 더 좋은 방법이 없다. 이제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죠? 여기도 그 비슷한 말이잖아요. 그죠? 허물이라고 하는 것은, 그죠? 탐욕, 얻으려고 탐욕 부리는 것보다 더 큰 게 없다. 그러면 두 사람 다 그 상태가요. 이제 어떻게 보면은 다 탐욕이라든가 과욕을 줄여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는 노자는 앞에 이제 도를 체득하는 방법으로 허정을 제시했잖아요. 빌 허자 허자에다가 고요할 정자 정, 그죠? 그게 뭔 말이냐 하면은 이제 여기서 탐욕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인간이 자기 자신이, 그죠? 자기 자신만을 알아가지고 자기의 그 뭐라 그럴까, 신체적인 욕망이라든가 자기의 명예욕이라든가, 그죠? 자기가 영원히 살려고 하는 어떤 그런 어떤 탐욕을 부리고 욕망을 부리는 게 이게 바로 그 어디 보면은 도를 벗어나는 거고요. 덕을 실현하지 못하는 거라면은요. 노자가 제시했던 허정의 방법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은 비우고 고요하다 그랬잖아요. 비우다는 말은 뭐냐면 이런 탐욕이라든가 이런 것을 비우는 걸 얘기하고요. 고요하다라는 말은 뭐냐면은 이런 그 뭐랄까 도를 벗어나서 덕을 실현하고 하는 그런 것, 그렇게 해서 탐욕을 버려서 뭐를 쟁취하자고 하는 그런 것을, 그런 욕망을 잠재워 가지고는 뭐냐면 도를 받아들이는 거를 이제 허정이라 그랬거든요. 노자의 수양 방법은 이제 주로 이제 허정의 방법으로서 이제 얘기하면서 그 도를 덕으로 체득해서 가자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이제 물론 이제 그 맹자도 보면은 1차적으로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한테 이제 수양의 방법으로는 이제 과욕, 그죠? 그런 인간적인, 그죠? 욕망을 이제 줄이는 거가 이제 중요하다고 얘기했지만은 또 맹자는 보면은 수양법으로서 다양한 게 많이 제시해요. 보면, 그죠? 호연지기, 그죠? 길을 길러야 된다. 대장부가 되어야 된다. 그죠? 호연지기라고 하는 것은 지부지소생이다. 의를 실천해서 생겨나는 거다. 주로 노자는 주로 비고 고요함의 방법에 주로 제시한다면은 유교는 주로 이제 인의 예지라고 하는 인간이 행해야 할 바람직한 어떤 덕목을 설정을 해가지고요. 그죠? 그죠? 사람이 이제 측은지심을, 그죠? 배양해서 그걸 실현할 줄 알 때, 그 다음에 부끄러워하고 미워하는 마음을 배양해서 실천해낼 때, 그리고 그 사양하는 마음을 배양해 실천할 때, 옳고 그름을 구별하는 마음을 배양해서 실천할 때, 이제 인간이 인간답게 된다라고 그 구체적인 덕목을 설정하거든요. 근데 이제 노자는 주로 보면 아직 이제 그런 것은 별로 없고요. 그죠? 단지 이제 요 정도의 의미밖에 없어요. 노자 안에 보면은 확실히 노자가 이제 맹자나 이런 책보다도 앞선다는 말은 뭐냐면은, 노자 안에 보면은 그 뭐냐면은 본성 성자 성하고 감정 정자 정 글자잖아요. 그 글자가 노자 오천자 보면 한 번도 안 나와요. 보면은 이렇게 노자는 아직까지는 주로 이제 본체론적인 우주의 도와 그 도를 체득하고 있는 덕 있잖아. 도덕, 여기 이 개념 중심으로 많이 움직이고요. 주로 그런 도와 덕을 어떻게 체득할 거가 상관해가지고 주로 이제 거기서 연관해서 탐욕이라든가 이런 것을 얘기는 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있잖아요. 그죠? 이 인간의 마음이 지향해야 할 세부적인 덕목이라 그럴까요? 인의예지라는 덕목도 설정하지 않고요. 그 인간의 덕은 얘기하는데 꼭 인간의 덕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보면 그죠? 하늘의 덕, 땅의 덕, 사람의 덕, 귀신의 덕, 그죠? 만물의 덕, 계곡의 덕, 바다의 덕, 강의 덕, 각각의 덕을 얘기하지 꼭 인간의 심성, 인간의 본성, 이런 이 말 심성론적인 측면에서는 노자가 아직까지는 구체적으로 적용을 안 해요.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은 그 맹자에 보면은요, 구체적으로 심성론적으로 이제 개념 정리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 점에서 이제 상당히 이제 차이 난다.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요. 노자는 훨씬 더 우주론적이고요. 훨씬 더 이제 뭐라 그럴까, 전체 우주론을 훨씬 더 많이 주로 얘기했다면은 이제 맹자 정도로 가면은 이제 주로 이제 심성론적으로 얘기를 많이 했다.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또 맹자는 뭔가 구체적인 수양 방법이나 어떤 심성론에 더 초점을 맞췄다고 볼 수가 있고, 네.
예, 그렇죠. 이거 인간 중심적인, 그래서 이제 노장적인 입장에서 본다면은 이제 유교를 항상 얘기할 때 보면은 좀 인간 중심주의적이지 않느냐, 이제 그런 입장을 많이 얘기하거든요. 보면은 주로 이제 그 심성을 얘기 많이 하니까요. 그래서 이제 인간의 규범, 인간의 도리 있잖아요. 그죠? 뭐 이런 걸 주로 얘기 많이 하니까는 너무 어떻게 보면은 이제 특히 장자에 보면은요, 보면 이제 거기서 보면은 공자라든가 공자의 제자 등 여러 사람들을 이제 등장시켜 가지고요. 무위자연까지에 이르지 못하고요. 아직까지도 인위적인 뭔가에 집착해 갖고 그것을 벗어나지 못하는 단계로서 이제 그 유교를 그죠, 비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이렇게 46장 같이 살펴봤습니다. 이어서 이제 또 다음 장에서 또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